요번 영상도 구독자님이 그 릴 분해하는 걸 한번 올려봐 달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는 전부 다 플라스틱 릴이에요. 근데 분해하는 방식은 다 똑같아요. 이 재질이 양은이 있고 아연이 있고 샤시가 나오고 그래요. 요 앞쪽은 샤시로 던지시면 돼요. 요걸 풀으시고, 요걸 풀으시면 여기 알루미늄으로 돼 있는 게 있어요. 요 앞에 릴 뭉치죠. 이거 뭉치. 요거를 빼주시고, 요거는 다 똑같아요. 그 플라스틱이던 뭐 양은이던 샤시던 이거 분해하는 거는 다 똑같거든요. 요걸 빼시고, 요게 얘는 지금 전부 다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근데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요게 알루미늄이면 이거 낚싯줄을 싹 제거를 하신 다음에 여기 철이 들어있어요. 철. 요새 철이 들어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근데 거의 다 들어있더라고요. 요거는 요 앞쪽에 보면 스프링 하나 들어있어요. 철사가. 요것만 탁 툭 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안에 철판 이렇게 이물질. 그러면은 요 밑에 여기 보면 플라스틱 달려 있거든요. 똑 우리가 릴을 감으면 막 드르륵 소리 나는 거 있죠? 그건데 요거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이게 알루미늄일 경우에 요건 샤시로 던지셔도 돼요. A 샤시로. 요거는 플라스틱이니까 폐기물이에요. 크기가 작으니까. 제가 이게 알루미늄으로 돼 있는 게 있으면은 해드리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이게 지금 플라스틱, 이게 쓰레기장에 보니까 여기 하나가 있더라고. 미리 플라스틱. 요거를 이렇게 빼주시고, 저거는 고철. 요거 뒤에도 여기도 요거 왼손 오른손잡이 이거 방향 바꾸는 거잖아요. 요것도 빼주시고, 요게 보면은 아연이 좀 많이 나와요. 요게 요 감는 게 아연 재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알루미늄 이제 좀 이 브랜드마다 좀 틀리긴 틀린데, 지금은 이 플라스틱도 워낙 많이 나오니까 이건 싼 거예요. 좀 비싼 제품들은 플라스틱이, 비싼 제품들은 알루미늄 제품들이 많고, 이 싼 것들은 뭐 하나에 뭐 15,000원 뭐 이런 것들은 뭐 10,000원 이런 거는 플라스틱이 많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고철인데 스테인레스도 많이 나와요. 여기 앞쪽에. 요것도 플라스틱이에요. 전부 다 플라스틱이에요. 요게 거의 보면은 아연이 많이 많아요. 거의 확률적으로 봤을 때 요것도 아연이 많이 많이 나오고, 요 잡아주는 부위 여기도 아연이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이게 10mm인가? 저희 이 릴뭉치는 잘 안 끓어요. 안 끓고 그냥 고철로 많이 버려요. 고철로. 10mm. 요거는 고철. 여기도 마찬가지. 비싼 것들은 전부 다, 여기는 샤시로 가는 거는 아까 여기만 샤시로 던지는 거고, 얘가 알루미늄이었을 경우에요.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아연, 그 다음에 기계양은 이쪽으로 던지셔야 돼요. 여기 아연 하나 나오네요. 아연. 여기 요거 아연이에요. 아연. 요것도 아연. 무게가 묵직하면 아연이에요. 요것도 아연이네. 아연.
요거는 고철. 지금 요거는 전부 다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요것도 아연이 나오고 양은이 나오고, 요것도 양은이 나오고 아연이 나오고, 그러니까 요거 플라스틱은 거의 저희도 이렇게 안 뜯어요. 릴 자체를 거의 안 뜯어요. 거의 그냥 고철로 그냥 던져버려요. 안 뜯고. 구독자님이 한번 이거 분해하는 영상을 한번 부탁하셔가지고 요것도 제가 비철 달린 게 올라오면은 한번 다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뭐 ABS도 아니고 요거는 합성수지 같아요. 합성수지. 합성수지. 이건 폐기물이에요. 폐기물.